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요즘은 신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매일 거의 뭐 며칠 만에 한 번씩 계속 신제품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열감지 카메라입니다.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인데요. 저희 이제 보안정보통신에서 9310이라는 모델을 현재 팔고 있습니다. 팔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장비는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예요. 그거는 이 카메라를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TV 채널 중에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는 그 채널 있죠. 그거나 뭐 BBC 방송 같은 걸 보게 되면 이 동물들을 촬영한 영상이 많이 나옵니다. 깜깜한 밤에 뭐 호랑이나 사자들, 그렇지 않으면 뭐 희귀 동물들이 이제 야간에 나무에 이제 묶어 카메라를 이제 이 상태로 이제 묶어 놓겠죠. 나무에 묶게 되어 있습니다. 묶어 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 인간이나 동물인 모두 다 열이 있죠. 뭐 사람이 죽으면 열이 없겠지만 살아있는 동식물은 다 열이 있습니다. 그 열을 감지해서 촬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는 안 합니다. 완벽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모션 감지 기능이라고 하는 카메라들은 빨리 지나다니면 촬영을 못 합니다. 감지하기 전에 사람이 빠져나가면 촬영이 안 되죠. 그러나 이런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는 정확히 촬영합니다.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자, 요즘에는 이 장비를 많이들 쓰죠. 이제 많이 쓰는 게 전원주택 같은 게 많이 있고, 물론 CCTV가 있지만 사각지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제 보안을 목적으로 이 배터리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색이 위장형이고 그래서 나무에 묶어 놓는다거나 벽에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브라켓이 있어서 다 꽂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박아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 데서 많이 쓰시고, 사무실이나 뭐 창고, 그때도 도난 위험 때문에 많이 쓰시고요. 특히 농장 같은 데도 많이 쓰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또 인삼밭, 산양삼, 뭐 특용작물, 이게 벌통, 요즘 도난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벌통도 많이 도둑질을 간답니다. 그런 것을 이제 증거를 잡기 위해서도 많이 쓰시고, 산에서 산양삼 같은 거를 몰래 와서 캐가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잡기 위해서도 많이 나무에 묶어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또 이제 관청 같은 데는 쓰레기 불법 투기, 그런 목적으로도 많이 씁니다. 특히 요즘에는 그 동식물을 연구하는 그런 국가기관에서도, 우리나라 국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지리산에 뭐 반달곰이라든지 뭐 그런 동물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활동을 보기 위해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양하게 사용되는 카메라입니다. 자, 모델 번호는 우리가 이제 보안에 팔고 있는 9310이라고 하는 모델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모델을 자랑스럽게 이번에 선정한 이유는 화질입니다. 예. 자, 모델 넘버는 보안 헌터캠입니다. 헌터캠, 헌터 사냥꾼이라는 말이죠. 헌터캠이라는 모델 넘버입니다. 보안 헌터캠입니다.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이유는 화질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아직 우리나라에 이 열감지 카메라로 4K 화질을 가진 카메라가 없습니다. 예, 4K를 가졌고요. 또 하나의 장점을 설명해드리면 반응 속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반응 속도가 굉장히 카메라는 중요하죠. 아까 말씀드린 모션 감지 카메라라고 하는 것은 휙휙 지나가면 감지하고 찍으려고 하는데 사람이 없어지니까 못 찍죠. 예, 그런 것이 반응 속도입니다. 이 열감지 카메라 헌터캠은 세계 최초로, 현재 최초입니다. 0.2초입니다. 감지 속도가, 감지 센서가 0.2초 만에 감지돼서 바로 촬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아직 없습니다. 0.2초 최초로 지금 나온 거예요. 0.2초의 반응 속도, 센서가 그만큼 예민합니다. 그래서 완벽히 찍히겠죠. 그리고 이 IR 적외선 감지 센서는 약 30m까지 감지가 가능합니다. 30m까지 가능하고요. 특이점은 그리고 또 하나 설명해드리면 일반적으로 이런 카메라 렌즈가 중앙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근데 얘는 카메라가 두 개 있습니다. 신기하죠? 예. 카메라가 두 개인데 놓칠 뻔했습니다. 예. 이 전면에 이 카메라가 두 개가 있는데 좌측에 있는 게 야간 카메라고 이게 주간 카메라입니다. 야간 주간 카메라가 이렇게 카메라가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간에 4K를 찍고 야간에 full HD로 찍습니다. 그래서 야간도 굉장히 선명하게 촬영이 됩니다. 그리고 센서가 3개가 있는데요. 중앙에 메인 센서가 있습니다. 중앙 센서가 있고요. 좌측과 우측에 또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측 정면 모두 센서가 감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IR 램프입니다. 적외선 램프가 이 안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저 IR 램프가 숨어 있고요. 이 안에 또 빛 감지 센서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야간에는 자동으로 적외선 기능으로 가고요. 주간은 또 주간 촬영으로 갑니다. 자동으로 빛을 감지해서 야간과 주간 촬영을 할 수 있는 아주 자랑하다 뭐하지만 진짜 자랑하고 싶은 카메라입니다. 굉장히 성능이 뛰어나고 기능도 완벽한 그런 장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부터 한번 성능을 한번 볼까요? 예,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의 옆을 보면 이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 클립이죠. 예, 클립이 있습니다. 이 잠기죠. 예, 이 상태로 설치를 하겠죠. 할 거고, 제품을 받으시고요. 이 전면에 있는 비닐들 다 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감지가 됩니다. 비닐, 카메라 렌즈, 그 적외선 센서에 비닐 띄게 돼 있죠. 양쪽에 센서 뗄 수 있습니다. 다 떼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예, 주의할 점은 비가 어느 정도는 방수가 됩니다. IP가 뭐 66급이니까 거의 비 오는 날 방수가 되는데, 정말 폭우가 온다거나 폭우도 장시간 며칠 해서 옮길 경우는 이 습기가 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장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카메라를 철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사용 안 하실 때는 여기 안에 이제 배터리가 8개가 AA 건지가 들어가는데, 건전지가 레바 있죠. 레바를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당기면 열립니다. 8개의 AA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건전지는 알칼리 건전지를 써야 오래 갑니다. 알칼리 건전지. 일반 건전지 쓰시면 안 돼요. 알칼리 건전지 쓰셔야 오래 갑니다. 8개가 들어가는데 장시간 사용 않고 보관하실 때는 이 배터리를 다 뺀 상태로 보관하셔야 돼요. 촬영 상태는 관계없는데 촬영을 않고 보관하실 때, 전원 끄고 보관할 때는 꼭 빼놓으셔야 됩니다. 왜? 이 배터리로 인해서 산화현상이 발생해서 이 코일 부분이 하얗게 변하면서 고장이 납니다. 이게 파란색으로 변하면서 고장이 나요. 하얗게 백화현상이 납니다. 배터리에 들어있는 백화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꼭 배터리를 빼서 카메라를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 배터리 다 넣어서 다시 사용하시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 주의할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시간에 이제 전면적으로 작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장시간 보관할 때 꼭 빼놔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비가 장시간 올 때는 습기가 찰 수 있으니까 철거해서 보관하시는 것도 좋겠고, 보관하실 때 되도록이면 닫아놓지 마시고요. 음지에다 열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통풍되게 하면 이 안에 PCB 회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고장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장시간 보관하실 때는 빼서 건조한 상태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에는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 보안 헌터캠의 주의할 점, 기본 상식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렸고요. 잠시 후 두 번째 시간에는 모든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